안녕하세요. 부뚜막 해경입니다. 오늘은 바삭바삭한 명엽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자르시면 이렇게 붙어있는 것들 조금 떼어 주셔야 비린내 제거하기 위해서 한번 볶을 때 같이 엉겨 붙지 않아요. 이렇게 자른 걸 잠시 놔두시고 다음에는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 미림 하나에 소주 하나였습니다. 생강, 생강즙이에요. 매실, 설탕. 아까 잘라놓은 명엽채를 프라이팬에 약불에서 약간 볶아주겠습니다. 비린내 제거를 위해서. 그리고 여기에 먼저 한번 볶아줘야 명엽채가 바삭바삭하니 또 맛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노릿노릿 갈색으로 변하면 불을 꺼주시면 돼요. 기름에 이 두 가지 재료를 모두 넣고 향을 내겠습니다. 마늘 향과 고추의 매운 향이 올라오면 아까 양념해 둔 걸 부어서 한번 끓어 올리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끓어오르면 약불에서 아까 볶아둔 명엽채를 넣고 금방 볶아낼게요. 양념이 다 스며들면 불을 꺼주세요. 들기름 한 스푼과 통깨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밥 반찬으로 좋은 명엽채 볶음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레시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